요셉의 축복은 평탄한 곳에서 받은 축복이 결코 아닙니다. 고난의 깊이만큼 축복도 채워진 거예요. 고난이 깊어요. 고난의 골짜기가 깊어요. 그 깊은 골짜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진 거예요. 하나님의 손을 힘입음으로 요셉은 더 힘이 있어졌다는 거예요. 더 능력이 있어졌다는 거예요. 외부적으로는 고난이 오고 외부적으로는 더 어려운 일이 오지만 그럴수록 하나님의 손은 더 세게 요셉을 붙잡고 요셉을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달라요. 누르는 사람은 내려가게 하고 눌리는 사람은 머리가 되게 해서 형들보다 더 존귀한 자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살이 하는 게 형통입니까? 종살이 하는 게 그게 형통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요셉이 형통하다 그랬어요. 왜 형통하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할렐루야. 다른 거 다 없어도, 다른 거 다 부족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건 성경적으로 형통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해하는 형통은 이 땅에서의 형통이에요. 그러나 지금 요셉이 누리는 형통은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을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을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내 손에 무엇을 쥐고 있는가? 내가 지금 무엇을 먹고 있는가? 여러분, 이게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잔잔케 하시느냐, 나를 평안하게 하시느냐가 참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에게 하는 말이 바로 그거예요. 남들이 만들어 놓은 땅, 그거 남들은 못 들어간다고 하니까 너희가 들어가라. 그래서 개척을 해라. 길을 내라. 그래서 너희들도 들어갈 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파들도 들어가서 그 땅을 거하도록 해라. 다시 말해서 있는 길을 가지 말고 너희들이 길을 만들어라. 누군가가 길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길을 누군가는 편하게 갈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불필요한 나무도 치고 그리고 돌도 캐내고 흙도 깎아내는 그런 교회가 필요합니다. 그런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은혜의 축복이 흐르는 교회입니다. 제자교회는 만들어지는 길을 가는 교회가 아닙니다. 길을 하나씩 만들어서 갈 겁니다. 은혜의 축복이 흐르게 하는 교회가 될 겁니다. 흐르는 곳마다 생명이 살고, 흐르는 곳마다 변화가 되고, 흐르는 곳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